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한방에 권장량과 최적 섭취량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권장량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최소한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영양소 섭취량을 의미합니다. 권장량만큼 우리가 그 영양소를 섭취하지 못하면 그 영양소가 부족하게 되는 그런 결핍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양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는 그러한 결핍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권장량 이상은 꼭 섭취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최적 섭취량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최적 섭취량은 그 권장량보다는 더 많은 양을 섭취해야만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이 최적 섭취량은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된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별적인 어떤 학자들, 개인이나 아니면 공동 연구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해보니 권장량 이상으로 어느 정도의 양을 섭취를 해야만 우리가 현대인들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최적 섭취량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은 이제 연구한 학자들마다 혹은 이제 공동 연구나 기관의 연구, 이제 연구기관에서 이제 연구를 했겠죠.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떤 학자들은 비타민 C의 권장량이 100mg인데 뭐 200, 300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 아니다, 500, 600이 가장 좋다. 이렇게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한 섭취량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상한 섭취량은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설정을 해놨습니다. 어떤 의미냐면은 이제 어떤 영양소를 어느 정도까지 양까지 섭취했을 때에 부작용이나 독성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최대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권장량을 내가 충족시켰기 때문에 충분하게 섭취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결핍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라는 것 뿐이지, 사실은 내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충분한 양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그 질병의 상태가 아니라 병이 없는 상태예요. 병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 나는 건강한 상태일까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한 상태, 아주 건강한 상태, 그 다음에 질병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아주 건강한 상태는 아닌 중간 단계, 중간 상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질병이 발생한 상태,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질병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서 나는 건강한가? 라는 질문에 우리가 답을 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건강한 상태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질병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건강한 상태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 중간 단계가 상당히 범위가 넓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질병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건강 상태가 건강한 상태인지 아니면 질병 쪽에 가까운 상태인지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영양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양소가 부족해서 어떤 결핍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해서 내가 지금 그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가? 라고 판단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영양소가 충분히 저에게 공급이 돼서 내가 건강한 상태에 가까이 갈 수 있으려면 권장량 이상 섭취해야 되고 그 상한 섭취량보다는 적은 양으로 이 범위 내에서 섭취를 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식약처에서는 그 권장량보다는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을 이제 권장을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래서 권장량보다는 그 이상을 섭취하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한 섭취량을 설정해 놓고 있어요. 이 이상을 섭취하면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 상한 섭취량 이하를 섭취하면 전혀 부작용 없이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안전한 상태에 섭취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오히려 저는 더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권장 섭취량과 상한 섭취량이 이제 정해져 있는 그런 영양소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권장 섭취량과 상한 섭취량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비타민 A 같은 경우 4배 차이가 나고, 비타민 D는 10배, 비타민 E는 45배, 비타민 C 20배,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같은 경우에는 50배, 60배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권장량보다는 이 정도의 양까지는 충분하게 섭취하시는 것이 현대인들이 여러 가지 생활 조건, 뭐 스트레스라든가 환경오염이라든가 운동 부족, 과로, 뭐 흡연, 음주 등과 같은 잘못된 생활 방식, 이러한 그 환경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고려했을 때에는 권장량보다는 더 많은 충분한 양을 섭취하시는 것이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일반 식생활을 통해서, 일상 식생활을 통해서 충분하게 섭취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을 이제 권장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부족한 영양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얼마만큼 부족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